안녕하세요. 화요일 이십팔 일입니다. 오늘은 오인성 권사님 목소리로 욥기 사십 장 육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네게 대답할지니라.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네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소리를 내겠느냐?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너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지니라. 그리하면 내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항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그 뼈는 놋관 같고 그 뼈대는 쇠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모든 들짐승들이 뛰노는 산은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그것이 연잎 아래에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 속에 엎드리니 연잎 그늘이 덮으며 시내 버들이 그들을 감싸는도다. 강물이 소용돌이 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요단 강물이 쏟아져 그 입으로 들어가도 태연하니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꿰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두 번째 말씀은 욥이 듣고 싶어하는 문제인 인간사의 정의와 공의에 대해 다룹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너의 의를 세우기 위해 나의 공의를 부인하며 나를 악하다고 하느냐라고 책망하십니다. 욥이 오해한 것처럼 하나님은 악인을 방관하시거나 정의를 왜곡하시는 분이 아니죠. 하나님이야말로 이 세상을 공의와 정의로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을 제압하고 약자들을 구원해 내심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줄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첫 번째 말씀에서 창조 세계에 대한 당신의 관심과 자비에 대해 다루십니다. 두 번째 말씀에서 하나님은 혼돈의 세력을 통제하시고 제압할 힘과 능력이 있음을 스스로 증명해 나가십니다. 그 예로 신화적인 두 동물을 거론하고 있는데 바로 베헤못과 리워야단이죠. 이 동물들은 하나님의 질서에 저항함으로 혼돈을 야기하는 존재를 상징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베헤못을 언급하십니다. 베헤못은 현실 세계에서 하마와 가장 가까운 신화적 동물로 혼돈의 요소를 간직한 동물입니다. 베헤못은 인간이 상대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그것은 강력한 힘과 능력으로 다른 모든 동물들을 지배하는 왕과 같은 동물입니다. 베헤못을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그것을 당신의 뜻대로 다스리시고 통제하십니다. 베헤못은 단순히 신화적 동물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질서에 대항하는 모든 악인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베헤못을 제압하고 통제하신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나님이 이 땅의 악인들을 제압하시고 이 땅의 질서를 가져오시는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욥은 하나님이 이러한 모습을 깨닫고 하나님만이 혼돈의 세력들을 제압하심으로써 이 땅의 질서를 가져오시, 가져오시는 분임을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만이 소망이며 주님의 거룩한 구원만이 우리의 능력이 되십니다. 할렐루야.